언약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불평과 원망, 분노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통하는 감사의 인생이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내게 역사하셔서 문제 속에 응답이 보이고 감사의 내용이 보이게 하소서. 어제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인도하시고 영원까지 인도하소서. 주님, 우리에게 세 절기를 주신 중요한 이유를 기억하게 하소서. 유월절을 통해 피 언약을 알게 하신 주님, 그리스도의 피로 죄와 저주, 운명과 팔자, 사탄과 지옥의 권세에서 해방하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순절을 통해 광야길의 첫 열매의 은혜를 알게 하신 주님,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나를 인도하시고 내게 성령으로 역사하소서. 수장절을 통해 추수감사의 의미를 알게 하신 주님, 내게 영원한 천국을 보장하시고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소서. 태어날 때부터 나를 안으시고 업으시고 백발이 되기까지 나를 품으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영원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언약의 비밀을 가진 자의 참된 감사를 회복하게 하소서. 지나온 시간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미래에 대한 감사를 회복하게 하소서. 나의 환경과 현실, 육신적인 것에 속아서 미래를 보지 못하게 하는 사탄을 결박하소서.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인생을 의탁하게 하소서. 주의 말씀이 나를 든든히 세우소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게 하사 응답이 따라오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갔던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형통한 축복을 누렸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난 후로 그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던 사무엘처럼 말씀의 흐름 속에서 뜻을 정하여 기도했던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따라갔던 엘리야처럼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내 중심을 내려놓고 내 생각을 버리고 내 주장을 내세우지 않고 말씀을 따라가게 하소서. 말씀 속에 있는 복음의 흐름을 따라가게 하소서. 여자의 후손의 언약을 시작으로 복음의 흐름을 허락하신 주께 감사드립니다. 나 중심, 물질 중심, 틀린 성공을 따라가는 인생을 버리게 하소서. 복음의 흐름을 따라가는 나의 걸음 속에 말씀이 성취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시고 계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영원히 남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이것으로 감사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영원한 언약의 말씀을 붙잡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